공자, 그가 말하는 삶의 진리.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기쁘지 아니한가? 친구가 먼 곳에서 찾아오면 즐겁지 아니한가? 사람이 예의 있게 살아가며 가르침을 받은 후 스스로 실천하는 것은 기쁨을 준다. 공자는 인간의 삶에서 배움과 실천을 매우 중요하게 여겼습니다. 그는 우리가 지식이나 도덕을 배우고 그것을 실제로 실천하는 데서 진정한 기쁨을 느낄 수 있다고 말합니다. 단순히 공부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그 배운 것을 일상에서 실천하여 자신을 더욱 성장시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. 또한 공자는 친구와의 관계를 중시했습니다. 먼 곳에서 오는 친구를 반가워하며 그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삶. 이것이 바로 인간의 관계가 이루어져야 할 모습이 아닐까요? 결국 공자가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는 단순합니다. 배우고 실천하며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겨라. 이것이 바로 진정으로 풍요롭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는 길입니다.